주체성을 가졌잖아. 왜 저는 그 주체성을 못 가지게 해요? 그러지 말라고요. 주체성을 버려야 되는 시기잖아. 발을 빼야 되고 물러나야 되는 게 가을인데, 이제 뭐 그런 분도 있죠. 갑을목이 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보통 희생양이 많이 돼요. 데모 주동자가 된다든가. 왜냐면 내가 대신 맞아라는 얘기잖아. 그죠? 자, 이 가을은 이렇게 해서 뭔가 신통찮거나 환경이 안 따라주거나 조건이 갖춰지지 않거나 미래가 불확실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은 약간 멈춘다는 얘기죠. 덮어놓고 달릴 수가 없다는 거. 가을은 주로 이제 이과형입니다. 이과. 특징이 이과형이야. 분석하는 기운, 분류하는 기운, 통찰은 안 되지만 통찰하려고 무지 애쓰는 거야. 많은 정보를 가지고 통찰하는 거예요. 통찰을 타고난 건 겨울이야. 그러니까 딱, 야, 이거 찍어 먹어봐야 아냐? 이게 이제 겨울이에요. 근데 가을이 통찰을 가지는 거는 많은 무수한 시행착오와 연습과 경험과 데이터가 누적이 돼갖고 자기만의 뭔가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 가을의 계절인데, 그래서 이 아무나 키울 수 없다. 열매는 열매인데 쓸데없는 데다가 용쓰지 않겠다. 투자 안 해주겠다. 이런 게 가을이거든. 가을의 금근목은 당연한 거예요. 이 금근목을 안 하면 사족이 많아요. 사족이. 그러면 열매가 굉장히 자라 빠진 거야. A급, 특급 이런 거 몇 개 딱 달고 있어야 내가 써먹을 게 있는데 자잘한 거. 그럼 목이 만일에 무성하다. 이파리가 많이 달렸죠. 그렇게 되면은 많이 등급이 내려가요. 학벌을 잘 갖췄다. 뭐 예를 들어서 재생관이 사주에 되면 학벌은 갖출 수가 있는데 써먹을 장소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푸른 잎이 많잖아. 그러면 등급이 낮아지는 거예요. 만일에 이 사람이 뭐 가르치는 직업이다. 고학력자나 어떤 높은 단계를 가르치는 게 아니고 초보를 가르치는 거야. 푸른 잎이 많으니까. 학생을 가르친다 그러면 손이 많이 가는 아이들. 했던 얘기 또 해줘야 되고 반복해줘야 되고.
가을생이 가장 어렵습니다. 가장 어려워요. 세상에 많은 짐을 지고 있는 것도 가을생인데 거기에 적합한 사람으로 갈고 닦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그래서 노는 가을생은 없습니다. 직업이 없는 가을생은 없어요. 직업이 없다 그러면 하루에 한 번씩 방 청소라도 해야 돼요. 그게 직업이에요. 이렇게 뭐 동물이 맨날 털을 떨어뜨리고 다니든지 직업이 있어요. 내가 그거라도 해야 내 밥값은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겨울생. 어쨌든 가을은 이과형이라 그랬죠? 이과형. 이과형으로서 날렵하고 정교해지려면 화금, 화와 금이 같이 있어야 됩니다. 재련을 해야 되는 거죠. 이 금을 날카롭게 만드는 건 불이에요. 그러니까 그럴 땐 불이 올라와야 돼요. 근데 목이 많다 그러면 화극금이 잘 안 되죠. 이 이파리를 안 떨어뜨렸잖아. 푸른 잎이 많이 달렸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주로 이제 땀을 흘리는 직업, 아니면 목이 쉬어라 얘기를 해줘야 되는 직업. 한 번 얘기하면 못 알아듣는 사람들을 상대하라는 얘기인 거야.
그게 목이 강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일주로 강하게 있어, 일간으로 강하게 있어도 그렇게 있는 건가요?
일간이 목이다 그러면 목의 성질이 굉장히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을인데 일간이 목이다. 계절하고 반대죠. 남들은 이렇게 말라가고 뭔가 이렇게 불필요한 걸 걷어내는 사람들, 야가 빠진 사람들이 속에 자기 혼자 목이잖아. 뭐. 나 혼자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순수한 사람이죠. 좋게 말하면 순수한 사람. 나쁘게 말하면 이용당하는 사람. 왜요? 아는 분 있어요?
정확하게 얘기하고 계세요, 지금.
그래서 총대를 맨단 말이야. 다른 사람들이 뭔가 막 이렇게 수렴한 거를 그 사람 보고 야, 왜냐면 목이니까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해. 실리보다, 자기가 갑목이나 을목이면 실리보다 명예에 훈장만 달아주면 막 날아다닌다 이런 얘기죠. 자기 돈 써가면서. 그러니까 이용당하는 거지.
사람은 굉장히 좋습니다. 또 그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은 다 있어요. 그 사람은 인간관계를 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또 외롭지 않아요. 이 가을이 갑목일간이나 목이 많거나 을목일간이라는 거는 사람 상대하는 직업을 해야 돼요. 이렇게 컴퓨터를 본다든가 뭐 일을 들고 한다든가 이러면은 저녁에 꼭 술을 먹어야 돼. <laughs> 왜냐면 유대가 필요한 사람이야. 그래서 뭐 얼굴 보면서 맨날 멱살을 잡더라도 이렇게 인간 냄새 나는 곳에서 일을 하려고 해요. 인간 냄새 나는 사람. 그래서 뭐 우리 코로나 때 다 각자 재택근무도 하고 이렇게 격리된 생활을 했잖아요. 근데 가을생이 갑목일간이다 을목이다 그러면 정신병 걸립니다. 왜 그러냐면 접촉하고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눈빛을 교류하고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싸워도 정든다. 이게 그건 거야. <laughs> 싸우면서 정든다. 가장 힘들었을 거야 아마. 봄생은 오히려 괜찮아요. 봄생은 주체성이 나한테 있잖아요. 그러니까 봄생은 이렇게 방에 가다 놓고 맛있는 것만 주면 잘 놀아. 주체성이 나한테 있잖아. 내가 요거 가지고도 놀고 저거 가지고 놀고 자기 스스로 방법을 만들어가면서 시간을 쓸 수가 있는데 가을은 뭔가가 있어야 돼. 그건 뭐겠어요? 객체란 뜻이야. 나를 그 뭐지? 김춘수의 꽃 같은 거야. 나를 뭐라고 명명해줘야 내가 의미를 가지는 거야. 이게 가을이에요. 근데 목일간이면 자꾸 명명을 받고 싶은 거야. 너는 뭐 너가 있어서 뭐가 어떻다. 정말 너는 뭔가 우리에게 뭔가 에너지를 준다. 엔돌핀이야. 뭔가 그런 명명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자기 존재가 올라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겨울생. 겨울은 봄생하고 좀 비슷한데요. 노인하고 애기는 비슷하죠. 고집불통이라는 거. 애기도 고집불통. 애기는 다루기 간단해요. 본능만 만족시켜주면 돼요. 근데 노인이 삐지면 답이 없어요.